놀면서 역사 공부하는 곳이 군위에 있다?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넓은 공간은 물론이고 사계절 내내 볼거리, 즐길거리가 가득한 국내 유일의 삼국유사 테마파크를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가 나온 이곳은 군위에 있는 삼국유사 테마파크입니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삼국유사를 주제로 한 테마파크는 이곳 군위에만 있다고 해요.
아, 정말요?
네.
제가 역사를 진짜 좋아하는데요. 우리 빨리 들어가 볼까요?
좋아요.
네.
어, 잠깐만요.
네?
테마파크를 좀 더 유익하게 둘러보기 위해 특별 게스트를 초대했습니다.
특별 게스트요?
테마파크 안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으니 한번 찾아보세요.
네.
좋아요.
그럼 제가 매의 눈으로 찾아보겠습니다. 저희 다 같이 한번 떠나볼까요?
좋아요. 와, 날씨도 좋고 저기 폭포도 봐요.
날씨 너무 좋다.
너무 예쁘다.
물 나오는 거 너무 예뻐요.
그쵸? 우와, 나무 진짜 크다.
와, 이렇게 큰 나무는 태어나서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이게 진짜일까요? 가짜일까요?
저희 한번 들어가서 볼까요?
좋아요.
네.
와.
우와,
와.
정말 많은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네, 들어오니까 되게 웅장한데 이 단군 신화의 내용을 이 벽화로 지금 다 담은 것 같아요.
네. 네, 아이들이 보면 너무 신기해할 것 같은 그림들이 잔뜩 있는데요.
그니까요. 우리 단군 신화에 나왔던 단군도 있네요.
네. 네, 곰도 그려져 있고요. 말 타는 사람들도 같이 그려져 있네요.
오, 이거 어떻게 그렸지?
와, 신기하다. 어?
너무 신기하다.
저기 누구지? 주희 씨, 같이 한번 가볼까요?
네, 좋아요.
네.
너가 혹시 특별 게스트?
만나서 반가워.
안녕, 반가워. 단군아, 너 더 되게 멋있게 생겼다. 어, 너만 믿을게. 좋아. 가볼까? 와!
어? 알에서 태어난 그림을 보니까 박혁거세 신화 같은데요?
그러네. 제가 어렸을 때 동화책으로 너무 재밌게 봤는데 이렇게 어른이 되고 나서도 보니까 또 다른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같이 구경하러 갈까요?
좋아요.
저희가 이렇게 쭉 둘러봤는데 이 건국신화의 한 편을 벽화로 볼 수 있어서 너무 알차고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어린 아이들에게도 상상력을 자극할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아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단군이가 어딨죠?
그러게요, 안 보이던데.
단군아!
안녕.
안녕. 주은 씨, 방금 단군이가 목우사자를 소개해줬잖아요.
네.
혹시 목우사자가 뭔지 아세요?
음, 뭘까요?
제가 역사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짧게 설명해드리자면요. 신라 지증왕 때 이사부가 우산국, 즉 울릉도를 정벌하기 위해 만든 나무사자라고 합니다.
아, 정말 대단한 사자네요.
그쵸?
저는 여기서 사진 하나 남길래요. 같이 찍을래요?
어, 너무 좋은데요? 네.
이제 사진도 찍었고 우리 어디가 단군아? 우와!
우와, 예쁘다.
얼른 가보자.
좋아요?
우와! 아, 신기해.
음.
어, 이런 체험은 어린애들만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어른들이 해봐도 좋을 것 같아.
네, 그리고 이렇게 직접 보고 체험하다 보면 기억에도 더 오래 남는 것 같은데요. 아이를 키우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추천.
<laughs> 단군아, 다음엔 우리 어디로 가?
가보자구!
가보자구!
헉, 여기가 아까 단군이가 말했던 전통놀이 체험장이네요.
아, 그런가 봐요. 멀리서 봐도 널뛰기랑 그네 같은 전통놀이가 보이는데요. 저희 빨리 가서 체험해볼까요?
좋아요.
네?
어, 오늘 덕분에 너무 알차고 유익하게 구경한 것 같아서 너무 즐거웠어. 고마워요.
다음에도 꼭 가이드 해줘. 약속!
이렇게 오늘 삼국유사 이야기를 많이 듣긴 했는데 깊게까지 공부한 건 처음이어가지고 너무 즐거웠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저도 역사를 좋아해서 오늘처럼 이렇게 삼국유사에 대해 깊이 공부할 수 있어서 더욱 뜻깊은 하루였습니다.
네, 아이들 어른 할 거 없이 모두가 즐길 수 있는 구성이라서 다 함께 와도 너무 좋을 것 같네요.
그래서 저도 다음에 꼭 부모님 모시고 오려고요. 생생한 역사가 살아 숨쉬는 국내 유일의 삼국유사 테마파크.
많이들 놀러 오세요.
놀러오세요.